정부와 여당이 코로나19 시기 자영업자와 소상공인에게 지급한 일부 재난지원금을 환수하지 않기로 했습니다. 대상은 소상공인 57만 명의 8천억 원 규모로 현재 자영업자 경영 환경이 좋지 않은 상황임을 고려한 조치입니다. 나정훈 기자입니다.
코로나19 당시 소상공인 자영업자에게 선지급한 일부 재난지원금에 적용될 예정이던 환수 조치가 백지화됩니다. 이를 통해 약 57만 소상공인에 대해 8천여억 원의 환수금 부담이 면제될 것으로 예상됩니다. 정부와 대통령실, 국민의힘은 고위 당정협의회를 열고 소상공인 자영업자 현장 애로 및 경영 부담 완화 방안을 발표했습니다. 정부는 특히 코로나 당시 매출 정보가 없던 상황에서 긴급히 지원돼 행정청 소상공인의 귀책 사유가 없던 점, 현재 고금리로 소상공인 경영이 어려운 점 등을 고려해 법률상 환수 의무를 면제하기로 하고 이를 위한 소상공인법 개정을 신속하게 추진하기로 했습니다. 아울러 소상공인의 이자 비용 경감을 위해 기존 소상공인 저금리 대환대출 프로그램 새출발기금을 확대할 방침입니다. 또 매출 증대를 위한 전국민 소비 캠페인을 실시하는 한편 온누리 상품권 구매 한도도 특별 상향하기로 했습니다. 예스티비 뉴스 나정훈입니다.